할렐루야. 날마다 꿈만 같은 좋은 일이 일어나는 주인공 되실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는 시간입니다. 또한 이 땅에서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받을 수 있는 귀한 기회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사순절을 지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도와 말씀 묵상을 통해서 더 느끼고 깨닫는 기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이제 내가 사는 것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 말씀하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랬습니다. 마음의 밭이 옥토가 되고 집중해서 들을 때 은혜 받는 천국의 방언이 뭡니까? 아멘입니다. 할렐루야. 예. 먼저 생각할 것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700여 년 전에 이사야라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대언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의 목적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율법의 완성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7장 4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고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7마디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율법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옥 가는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가지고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상에서 제물이 되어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그 율법을 친히 죽으심으로써 완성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신 목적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죄와 허물을 담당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아담 이래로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왜 고난을 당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바울은께서 에베소서 2장 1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습니다. 에베소 2장 5절 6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허물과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세 번째, 예수님 당하신 고난의 목적은 뭐냐면 질고를 짊어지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흙으로 빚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깨지고 질병과 고난과 어려움에 허덕이는 존재입니다. 야곱은 자기 자신을 지렁이 같다고 그랬습니다. 모세는 아침에 돋는 풀인 저녁에는 시드는 것 같다 그랬습니다. 다윗은 먼지에 불과하다 그랬습니다. 참으로 우리 인간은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마태복음 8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했습니다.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이렇게 기록했죠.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목적 첫 번째 뭐랬습니까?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죄와 허물을 담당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우리의 연약함과 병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의 고난당하신 그 목적을 바로 알고 바로 살고 바로 믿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나도 죽어야 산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날 밤 공회 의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랍비요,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즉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다면 당신 행하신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믿고 세례를 받는 목적이 뭐냐? 나는 죽고 다시 산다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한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그럼 내가 죽어야 되는데 무엇이 죽어야 내가 사냐? 첫째는 죄입니다. 바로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이 죄의 문제는 바울 자신도 얼마나 많이 고민한지 몰라요. 바울의 부르짖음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7장 23절부터 8장 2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23절만 띄우시기 바랍니다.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죄를 죽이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법에 우리는 굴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담대하게 생명의 성령의 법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데 목숨을 걸었습니다.
이 죄를 죽여야 되는 겁니다. 죄는 반드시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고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옥입니다. 죄를 죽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정욕을 죽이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습니다. 다른 건 다 따먹어도 좋은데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따먹지 말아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때문에 따먹었어요. 하와가 뱀의 말을 들었습니다. 선악과를 쳐다보니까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해요. 그런 나무기 때문에 여자가 가가지고 따서 먹고 그리고 남편에게 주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정욕을 죽여야 되겠습니까? 베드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입니다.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이 간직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야고보는 4장 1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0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도 공생을 시작하시기 바로 전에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어요. 그것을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말씀을 제가 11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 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반드시 죽여야만 우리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또 무엇을 죽여야 됩니까? 자아를 죽이는 겁니다. 이 자아라는 뜻은 뭐냐? 생각, 즉 사고, 감정, 의지 등의 여러 작용의 주관자로서 이 여러 작용에 수반하고 또한 이를 통일하는 주체라고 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첫걸음이 뭔지 아십니까? 주인을 바꾸는 데부터 시작됩니다. 신앙의 3대 적이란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내 능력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주인으로 하던 나의 삶이 예수님이 주인 되시도록 주인의 자리를 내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자아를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고린도서 15장 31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습니다. 자존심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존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자존감입니다. 교만과 오만을 버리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해지는 겁니다. 내가 죽으면 승질도 내지 않습니다. 내가 죽으면 싸우지도 않습니다. 내 자아가 죽으면 대꾸하지 않습니다. 내 자아가 죽으면 원망하지 않습니다. 내 자아가 죽으면 불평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죽은 자이기 때문에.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예수 믿고 거듭난 모습이어야 우리는 참된 인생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나는 죽어야. 그래서 예수를 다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번째는 무엇을 죽여야 됩니까? 율법입니다. 구약에는 613가지의 율법이 있습니다. 그 한 가지도 범하면 사형에 해당하는 죄입니다. 율법을 다 지킨 사람은 이 세상에 역사 한 사람도 없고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이것은 내가 그만큼 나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레위기 법전을 주셨습니까? 인간은 아담과 하와처럼 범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사법을 주신 거예요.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 이거 율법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왜? 우리는 부족한 죄인이고 주님이 아니면 살 수 없어요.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19절입니다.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죽어야 사는데 죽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죄와 정욕과 자아와 율법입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철저히 죽이면 우리는 다시 사고 그 인생을 거듭난 인생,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내가 사는 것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지금 이 순간 내가 결단하는 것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 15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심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사는 목적이 분명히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첫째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이것은 주인을 바꾸고 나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서 주인 노릇하고 나는 예수님께 순종하면서 예수님 따라가는 삶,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내 의지와 생각과 감정과 주권 모두 주님께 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것. 오늘 새벽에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는 요한계시록 14장 4절을 보니까는 14만 4천 명이 될 수 있는 성도가 어떤 사람이냐? 어린 양 예수가 어디든지 가자고 하면은 따라가는 사람. 그리고 예수에게 속한 사람이 바로 14만 4천 명 안에 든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상반절에 이렇게 기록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이 갈라디아서 2장 10절을 가지고 찬송을 만든 게 있죠. 우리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사는 것이라. 아멘. 이게 우리가 사는 목적이에요. 두 번째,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믿음 안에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갈라디아 2장 20절 하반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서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삶이죠. 그래서 찬송하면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이죠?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기를 자랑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하죠. 자녀를 자랑하고 싶고 손자를 자랑하고 싶고 자기 업적을 자랑해서 지식과 얻은 모든 것을 가지는 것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근데 예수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사는 사람들은 자기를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잘해서 칭찬을 받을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때 내가 칭찬받는 게 당연하지, 그럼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상을 받으면 하늘에서는 상이 꽝입니다. 칭찬받은 내 중심에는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그래야 겸손한 거예요. 네 번째는 예수의 흔적을 남겨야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간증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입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여러분, 예수님의 흔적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양손과 발에 흔적이 분명히 있어요. 우린 흔적이 뭘까요? 때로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박해가 있을 때, 불이익을 당할 때, 그런 것이 나의 몸의 흔적으로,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인정하는 흔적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시면서 분부하신 지상명령에 동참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을 당한다, 억울함을 당한다, 불이익을 당한다. 이것이 오히려 예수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교회 부흥을 위해서, 이게 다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는 거예요. 바울은 골로새서 1장 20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했습니다. 예수님 지상명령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리하면 첫째, 구원받아 영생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두 번째, 세상 이기는 삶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고린도서 15장 56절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세 번째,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로마서 7장 5절 6절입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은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가 사망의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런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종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랬습니다. 네 번째는 천국이 나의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10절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마지막 천국에서 면류관을 받습니다. 디모데서 4장 7절과 8절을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는 나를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으므로 죽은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자, 오늘 설교의 주제가 뭡니까? 주보에 있는 내용을 다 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었습니다. 1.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의 목적. 첫 번째는 율법의 완성. 두 번째, 죄와 허물을 담당한. 세 번째, 질고를 짊어집니다. 두 번째, 나도 죽어 산다. 1. 죄. 2. 정욕. 세 번째, 자아. 네 번째, 율법. 3. 이제 내가 사는 것은 1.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두 번째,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 세 번째, 예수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기는 것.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것. 그리하면 첫째, 시작, 구원받아 영생하다. 두 번째, 세상 이기는 삶이다. 세 번째, 열매 맺는 삶이다. 네 번째, 천국이 나의 것이다. 다섯 번째, 천국에서 면류관을 받는다. 아멘. 이렇게 사셔서 승리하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제부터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분명하게 고백하며 결단했사오니 저희의 삶속에 날마다 꿈만 같은 좋은 일이라는 주인공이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